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코인베이스 CEO를 만났었다고 합니다. 5월에 있었던 일인데요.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감시를 총괄하고 있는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은 5월 11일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글로벌의 수장, 즉 브라이언 암스트롱을 만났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암호화폐 옹호론자 그리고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수장이죠. 크리스토퍼 지안카를로를 만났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만났을 당시에 전 미국 하원 의장 폴 라이언도 같이 해서 30분 동안 대면으로 만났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이것은 이제 연준의 제롬 파월이 움직였던 거 다 기록된 겁니다. 이 5월에 기록된 게 이제 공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5월 11일 가장 첫 일정이었습니다. 11시 15분부터 11시 45분, 이 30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냐? 브라이언 암스트롱, 즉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과 이 폴 라이언, 이 사람은 전 미국 하원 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같이 제롬 파월하고 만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크리스토퍼 지안카를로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이 사람 CFTC 의장이었죠. 온라인으로 둘이 또 만났습니다. 30분 동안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5월 20일이죠. 그날 그 달 5월 20일 이제 연준에서도 CBDC를 추진할지 보고서를 우리가 내겠다, 여름 중에 보고서 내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 맥락으로 봤을 때, 즉 제롬 파월이 왜 코인베이스 CEO를 찾았을까? 아, 코인베이스 CEO 찾고 나서 다음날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크리스 지안카를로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맥락으로 봤을 때는 CBDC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만났지 않았나라는 그런 의견이 되게 지배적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갔다 오고 나서 며칠 뒤에 바로 5월 14일에 트윗을 여러 개 좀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방기관의 수장들과 함께 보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롬 파월에 대해서는 당시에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름도 얘기하지 않았고요. 괜히 얘기하다가는 그때 만약 그렇게 했으면은 완전히 떡상각이었겠죠. 근데 5월 15일입니다. 이때를 좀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 뒤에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 보시면 제롬 파월과 같이 미팅을 가졌었던 공화당 출신 전 미 하원의장, 지금 같이 사진 찍었는 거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또 사진 찍었던 거고요. 그리고 미팅하고 나서 바로 5월 20일에 연준에서 이런 발표를 했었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한글 번역해 놓은 겁니다. CBDC에 대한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것을 이런 디지털 결제에 대해서 조사한 토론 보고서를 올 여름에 발표할 계획이라 했죠. 그래서 제가 여름에 CBDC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Fed는 BIS와 CBDC 연합과 같은 그룹에서 국제적으로 협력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또 5월 일정이 BIS와의 미팅도 있었어요. 그리고 방금 여러분 이거 말씀드린 게 BIS와도 협력을 가질 거라 해놓고 바로 발표하고 다음날 5월 21일에 실제 BIS와의 그 미팅이 있었습니다. 버추얼 미팅이었고요. 그리고 그 당일 같은 날 30분 동안 누굴 또 만나냐면 단독으로 JP모건 체이스 대장과 30분 동안 또 만났습니다. 이게 5월의 가장 큰 건입니다, 여러분. 짚어드렸던 거. 네, 가장 큰 건이었고요. 다른 기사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어떤 좀 약간 의문을 좀 품는 건데 이거는 좀 삐딱하게 약간 보는 거예요. 당시에 여러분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만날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5월 11일 딱 그 포인트까지만 하더라도요, 암호화폐 가격이 아주 잘 가던 때였어요. 막 도지코인까지 해가지고 막 엄청난 폭발적인 가격 성장세를 보여줬었는데요. 여기도 이제 꼬집고 있어요. 암호화폐 가격이 급등하는 가운데 왔습니다. 이렇게 만났다. 이런 가운데 만났다. 제롬 파월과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의 만남은요, 디지털 코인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면밀한 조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미팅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면밀한 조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과 같은 제품의 폭발적인 이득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두려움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연준의 쉬운 통화 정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준은 또한 그 결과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보고서를 올 여름에 발표할 예정이다. 그리고 CBDC도 지금 현재 공부하는 중이다. 이런 문제가 포착이 됐고 지금 보고서를 만드는 이 와중에 브라이언 암스트롱을 5월 11일에 만났었고 그 만났을 당시가 이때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가격이 무섭게 내려갔었죠. 근데 여기 이유는 중국발 악재라고 다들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참 우연일지가 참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과연 우연일까? 여기도 다시 한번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TradingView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한창 올랐다가 떨어졌잖아요. 근데 떨어진 그 포인트, 이때까지만 해도 박스권 횡보였잖아요. 위에서 아, 덜 갈 것이다 했는데 이렇게 장대 음봉을 내리꽂기 바로 전날에 이때 코인베이스 CEO와 제롬 파월이 미팅을 했었고 이때는 연준에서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암호화폐를 유심하게 들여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과열이었잖아요. 이때 과열이었던 거에 대한 포착이 있었고 이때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었을 때라는 거죠. 근데 떨어졌던 거 악재 이용했던 거 중국발도 악재였던 거죠. 이게 참 그래서 저는 이쪽 시장은 전 역시 조작된 시장이라고 느끼는 게 이런 거 보면 항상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5월 15일에 아까 이렇게 트윗을 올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이때 만약에 제롬 파월이 했으면 이렇게 됐겠죠. 방향성이. 코인베이스 CEO 제롬 파월이 미팅했다면 이렇게 방향성이 확 틀어졌을 건데 이 중요한 기로에서 그냥 함구하고 있다가 5월 15일 좀 내려올 때, 내리꽂을 때 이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트위터를 좀 여러 개를 좀 올렸었거든요. 이때 이것 좀 챙겨보면서 중요한 거를 좀 짚어보도록 할 거예요. 워싱턴 DC에는 갔다 왔다고는 얘기를 했어요, 당시에. 그리고 이게 좋아요가 여러분 마음에 들어가 2900개밖에 되지가 않아요. 다른 거 보면 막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그때 없었던 거예요. 가격 떨어진 데밖에 지금 그때는 막 다들 패닉이었기 때문에. 오늘날 미국에서 암호화가 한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규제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로 정의 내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일부 암호화폐 증권 SEC와 지금 맞붙어 있는 거에 대해서 증권으로 판별해서 SEC에 지금 가는 곳이 있고, 뭐 리플을 대표적으로 XRP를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일부는 상품으로 분류돼서 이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의 관할이 있는 것도 있고, 뭐 어떤 건 재무부 IRS에 있는 것도 있고, 왜냐면 통화로 보기 때문에 되게 다양하다. 하나로 정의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막 불확실성이 있는 거죠. 현재 스타트업 불확실성 뭐 이런 거 없는 것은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는 회사를 설립하지 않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해외에 있는 것도 있다. 미국 밖에 있는 것도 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 법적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크고, Crypto Rating Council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만들었잖아요. 이거 클릭해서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실걸요. 여기 Crypto Rating Council, 이거 코인베이스가 만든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거 많이 갖다 보시잖아요. 두 번째 탭 보면 에셋 랭킹 보시면은 이거 클릭하시면 암호화폐 랭킹이 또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것들 많이 참고를 하시죠. 그러니까 이걸 좀 얘기했어요. 빌 클린턴이 1997년 당시에 전자상거래법을 좀 발표를 했었잖아요. 이거 당시 동아일보 당시 97년 빌 클린턴이 대통령이었을 당시에 인터넷 전자상거래를 활성화하자는 내용의 지구촌 전자상거래 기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세계무역기구의 합의를 통해서 인터넷을 무관세 지역으로 만들자는 것인데, 이 당시엔 되게 충격적이었죠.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걸 예를 들어서 이런 놀라운 걸 봐라. 그리고 이제 CBDC에 대한 언급을 했던 거를 제롬 파월 얘기는 없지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또한 중국과 그들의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에 대한 내 생각을 전달했습니다. 지금 제롬 파월과 30분 동안 미팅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냐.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현실이며 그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며 미국이 자신의 것을 만들기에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장기적으로 미국 통화 상태에 위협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제롬 파월이 저렇게 움직인 것이 아닌가, 20일에 발표한 것이 아닌가라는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공개 가능한 사진을 몇 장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허락받은 것만 공개하기 때문에 다른 사진도 되게 많은데 그건 공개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커 펠로시, 낸시 펠로시죠? 네, 낸시 펠로시. 이 사람이 잘 아실 겁니다. 낸시 펠로시와 찍은 사진, 제롬 파월과 같이 회의에 미팅에 참석했던 전 미 하원의장 폴 라이언과 찍은 사진도 당시 5월 15일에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봐야 할 사안의 핵심은 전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이 코인베이스 CEO는 이제 워싱턴과의 이제 커넥션은 이제 뭐 너무나 당연한 거다. 왜냐하면 미국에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이고 미국 최대 거래소이기 때문이죠. 제롬 파월과도 이 미팅을 가질 정도로 이제 이 암호화폐는 너무 깊숙이 들어왔다 라는 것이고요. 이때 당시 이제 회의한 목적은 CBDC를 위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도 사이드로 우리가 약간 좀 의심되는 부분이 그죠. 너무 가격이 올랐던 거죠. 그 미팅 딱 직전까지 엄청난 가격이 암호화폐 코인 가격이 있었고요. 그것 때문에 조사가 들어간 시기에 미팅을 하고 나서 다음날에 갑자기 이런 떡락을 맞았다는 거. 근데 그 이유는 중국발 악재로서 맞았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좀 하나하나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어떻게 될 것 같니? 라는 그 패턴, 2019년 1월과의 패턴 분석했던 거 바로 앞전 영상이 있는데 제가 좀 너무 밤에 새벽에 또 편집해서 올렸던 거라서 아직 많은 분들 못 보셨는데 그 영상 여기 지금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